홍기. 1916에서 2004년 7월 20일. 최규하 전 대통령의 부인. 한학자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1935년 최규하 전 대통령과 중매로 결혼했다. 1979년 10월부터 1980년 8월까지 영부인의 자리에 있었다. 1916년 충청북도 충주시에서 태어났으며 본관은 남양이다. 정규 교육은 받지 않았으나 한학자 집안에서 전통적인 부덕을 쌓으며 성장하였으며 어려서 한문을 공부하였다. 1935년 11월 경성 제1고보에 다니던 3살 연하의 최규하 전 대통령과 중매로 결혼하였다. 최 전 대통령이 국무총리로 재임할 당시 현모양처의 덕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 직접 살림을 맡아 하였다. 1979년 10월 27일부터 1980년 8월 말까지 대통령 영부인 자리에 있으면서도 불우이웃돕기 행사를 제외하고는 대외 활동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등 절제된 생활을 하였다. 알츠하이머병에 걸려 여러 해 동안 투병 생활을 해왔으며 2004년 7월 20일 세상을 떠났다.